자, 일 절에서는 가설검정의 개념, 이 절에서는 정규 모집단 평균에 대한 가설검정, 모비율에 대한 가설검정, 그죠? 분산에 대한 가설검정. 앞, 앞에서 우리가 추정에서는, 그죠? 평균에 대한 구간 추정, 그 다음에 모비율에 대한 구간 추정, 정규 모집단에 대한 구간 추정, 분산에 대한 구간 추정 했잖아, 그지? 예. 이거는 가설검정입니다. 추정은 말 그대로 구간 추정이니까 구간에, 구간을 구하는 것이고, 구간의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 그지? 반대로 뭐냐면 이제 이 가설검정은 이 구간 안에 그 값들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걸 갖다 따져주는 거라고 하는 거죠. 자, 봅시다. 즉, 앞에서 했던 거는 우리가 뭐 똑같습니다. 그죠? 구간 추정에서는 어떤 우리 참값이 들어가는 이런 범위를 갖다 구했잖아요. 예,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모수가 들어가는 범위를 구하는 거였고, 그지? 이 값이라든지 이 값을 들어가는 거. 가설검정에서 이 범위 안에 뭡니까? 모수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이 그 말, 우리 지금 말하는 이 신뢰 구간 안에 모수가 들어가는지, 아니면 신뢰, 신뢰하지 못하는 이런 틀리는 구간 안에 들어가는지, 이걸 갖다 우리가 따져주는 거죠. 그지? 예, 됐습니다. 자, 봅시다. 자, 과학으로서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과학으로서 통계학의 중요성은 추출된 표본 자료에 근거한 모집단 특성의 추론에 있으며, 그지? 그 다음에 이 추론 방법은 앞에서 지적한 바와 같이 크게 추정과 가설검정으로 나눈다. 그지? 추론. 추론인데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눈, 하나는 추정과 하나는 가설검정으로 나눌 수가 있다고 했죠. 추정은 특히 점추정과 구간 추정으로 나누고, 그지? 예, 우리 구간 추정하는 게 목적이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설검정으로 나눠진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표본 자료를 이용해서 알지 못하는 모수를 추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앞장 팔 장에서 상세히 다루었으며, 이 장 구 장에서는 조사자가 갖는 모집단에 대한 추측 또는 주장의 타당성 여부, 예, 뭐라고요? 조사자가 갖는 모집단에 대한 추측 또는 주장의 타당성 여부를 표본 정보에 의해서, 표본 정보가 바로 증거죠, 증거. 어, 증거에 의해서 판단하는 가설검정의 개념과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한다. 자, 경영경제에서 가설검정을 활용하는 예는 다음과 같아. 뭐, 정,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뭐 전기자동차에 대한 수요가 급, 급격히 증가하면서 리튬이온 배터리 생산이 함께 증가하고 있다. 한 이 차 전지 생산회사에서는 기존 리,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충전 시간이 훨씬 짧고 초고속 충전 리, 리튬이온 배터리를 개발하였으며 불량률이 이 점 오 퍼센트를, 영, 불량률이 영 점 오 퍼센트를 갖다가 넘지 않는다. 그지? 불량률이 요보다 작다. 그러니까 불량률 예를 들어서 뭐 P라고 한다면 불량률이 영 점 오보다 작거나 같아. 뭐, 라고 한다.
하고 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말, 말하자면 기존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주장해온, 그지? 어, 어, 주장이죠. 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주장이죠. 우리가 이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에이치 제로로 표시하면, 즉 이걸 우리가 뭐 학생들 아시겠지만은 귀무가설이라고 합니다. 귀무가설. 예. 거짓이라는 기존의 현상과 주장과 소문이 거짓이라는 명확한 증거가 제시되기 전까지 참으로서 받아들이는 주장이죠. 예, 우리가 이걸 다 귀무가설이라고 그러고요. 자, 그렇다면, 자, 이것에 대해서, 자, 이 리튬 이온 배터리를 구매하려는 자동차 회사는, 그죠? 당연히 이 배터리가 자기들은 영 점 오 이하라고 하는데 괜찮잖아, 그지? 그 정도면. 과연 그런지 자동차 회사는 불량률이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는 리튬 이온 배터리 생산회사의 주장이 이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잖아, 그지? 의심을 해봐야 되겠죠. 과연 옳은지 옳지 않은지, 즉 타당한지 판정하기를 원하겠죠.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반대로 어떻게 하십니까? 전제를 깔아야겠죠. 뭐라고? 불량률은 아닐 것 같아. 아닌데 다른 그 외국이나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이 정도로 불량률이 낮, 낮은 경우는 못 봤는데 영 점 오보다 클 거다. 뭐 이렇게, 어, 가설을 세우겠죠. 이렇게 반대된 기존에 주장했던 뭡니까? 설, 주장, 썰, 썰, 그지? 썰, 주장, 주장과 반대되는 어떤 주장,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대립가설이라고 하죠. 대립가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가설을 설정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추정하는 값이 어떻습니까? 만약에 이렇게 분포해서 저 어떤 모, 모비율이 있다고 했을 때, 모비율이 있다고 했을 때 추정하는 값이 영 점 오 이하라고 했잖아. 영 점 오보다 만약에 이게 영 점 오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만약에 들어간다면, 당 기존에 있는 요, 요, 요 범위 안에 들어간다면 어떻습니까? 어, 귀무가설을 받아들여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조사를 해보니까 영 점 오보다 훨씬 큰 쪽에 존재한단 말이에요. 어떤 값이 요게, 요게, 이거, 요게 있을 수도 있고, 하여튼 요, 요게 있을 수도 있고, 하여튼 영 점 오보다 하여튼 큰 쪽에 존재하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귀무가설을 주장하는 것이 잘못되었고, 어, 너가 주장하는 것이 영 점 오 이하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야. 영 점 오보다 커. 그렇기 때문에 너, 너희, 너희 공장 거 내가 거짓말했기 때문에 사지 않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지? 자, 이걸 따주는 거라. 그지? 이게 뭡니까? 우리가 가설 검정이라고 하는 거죠. 맞죠? 자, 두 번째. 자, 한 환경 전문가는 도시 거주민들의 평균 생활 폐기물량이, 평균 생활 폐기물량이 지방 거주민들의 평균 생활 폐기물량보다 많아서 일 인당 일일 평균 생활, 어, 생활 폐기물량은 일 킬로그램, 일 인당 일 일 평균 생활 폐기물은 일 킬로그램이라고 예상한다. 그렇다고 좀 직관적으로 생각 들죠. 그럼 이게 지금 뭡니까? 귀무가설이라. 기존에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어, 일 킬로그램 평균 생활 평균 평균이니까 뮤가 얼마다? 일 킬로그램다 이렇게 할 수 있지. 그지? 귀무가설. 자, 그래서 정부는 도시 거주민들의 일 인당 일 일 평균 생활 물량, 폐기물량이 일 킬로그램이라는 예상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 그죠? 그죠? 만약에 일 킬로그램이라고 한다면, 자, 자, 봅시다. 많아서 우리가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일 인당 일 일 평균 생활 폐기물량이 일 킬로그램이라고 예상하는데 정부는 과연 그런지 예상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 왜냐하면 만약에 일 킬로그램이라고 한다면 어, 우리가 어떤 정책을 갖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대립가설은 뭐가 되겠습니까? 일 킬로그램이 아니다 이래 되겠지. 그지? 맞죠? 그러면은 만약 일 킬로그램이라고 한다면은 뮤가 일 킬로그램이라고 얘기하고, 그지? 일 킬로그램이 아니다 하면 큰 쪽에도 존재해도 되고 일 킬로그램보다 커도 되고 일 킬로그램보다 작아도 되겠죠. 그지? 큰 거보다 일 킬로그램보다 큰 쪽에 존재해도 되고, 그지? 여기 존재하든지 여기 존재하든지 하여튼, 하여튼 멀리 떨어져서 존재하면은 그만큼 차별이 되기 때문에 확실하겠지. 그지? 어, 하여튼 간에 작은 쪽에 존재하든지, 그지? 어, 이렇게 따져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주장하는 값이 만약 일 킬로그램 딱 나온다면 어, 이게 맞다라고 해주는데, 만약에 어떻습니까? 일 킬로그램 크다라고 해버리면 어떻습니까? 더 많은 뭡니까? 세금을 뭐 오염세를 부과하든지, 일 킬로그램 적다, 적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뭐 적은 세금을 부과하든지 그런 정책을 갖다 할 거 아닙니까? 이걸 따져보는 거. 이것도 뭡니까? 가설 검증이죠. 그지? 내가 어떤 주장하는 값이 어떤 우리가 아는 신뢰 구간 안에 들어가는지, 그지? 신뢰 구간, 만약 이게 임계값이 있다고 한다면, 어, 우리가 신뢰할 만한 임계값이 있다고 한다면 이 신뢰할 만한 범위를 넘어서서 존재하는지, 그지? 안 그러면 이 신뢰구간 안에 존재하든지, 만약에 신뢰구간 안에 존재한다면은 기존에 있는 귀무가설을 그대로 놔둘 거고, 그지? 일 킬로그램이라는 신뢰구간 밖에서 존재한다면 어떻습니까? 귀무가설을 갖다가 기각하겠죠. 그지? 뭐 이런 것들을 갖다 알아보는 거라든지. 이것도 귀무, 그러니까 가설 검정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죠. 우리가 어, 가설 검정할 때는 막연, 막연하게 우리가 어떤 값이 이거 같다 다르다 또는 크다 작다 할 때는 만약 막 그냥 이게 같냐 다르냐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어떤 기준도 있어야 되겠죠. 어떤 모수가 포함되는 이 뭡니까, 구간이 있어야 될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이걸 뭐라 그랬으면 신뢰 구간을 했잖아. 그지? 만약에 모수가 포함된 신뢰 구간 안에 우리가 주장하는 값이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지만, 그죠? 근데 우리가 우리가 주장하는 값이 만약에 어떻습니까? 요, 요 신뢰구간 안에 들어가지 않고, 어, 요 바깥 부분에 들어가잖아. 그지? 신뢰구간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신뢰하지 못하지. 귀무가설을 어떻다? 어, 그거 해야 되겠지. 그지? 귀무가설을 기각해야 되겠지. 귀무가설을 갖다 채택하지 말아야 되겠지. 그지? 거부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렇습니다. 그런 걸 하는 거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한 이동통신회사의 통계자료에 의하면 고객들의 평균 데이터 사용량은 육 기가바이트다. 그런데 이 통신회사의 오 기가 스마트폰이 일반화되면서 고객들의 평균 데이터 사용량이 최소 구 기가바이트로 상승하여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 그지? 자, 따라서 이 통신회사는 오 기가, 오 기가가 아니네. 잘못했죠. 오지네. 오지. 포지, 파이브지. 아, 그걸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무식합니다. 자, 자, 평균 데이터 사용량 육 기가바이트인데 통신회사가 오지 스마트폰이 일반화되면 더 많이 사용하겠다. 속도 훨씬 빠르니까, 그지? 그래서 최소 오 기가바이트로 상승해서 매출이 더 증가할 거다 예상합니다. 서비스 수준을 개선하면 사용량이 더 증가할 거다, 이 예상한다는 거죠. 따라서 이 통신회사는 오지, 오지, 파이브지 스마트폰의 확대로 평균 데이터 사용량이 구 기가바이트보다 많아진다는 가설에 관심이 있다. 그죠? 만약 파이브지 스마트폰의 확대로, 그죠? 확대로 평균 데이터 사용량이 오 기가바이트보다 많아진다는 가설에 관심이 있다. 그죠? 그럼 이 사람들 주장하는 거는 평균 데이터 사용량이잖아. 그럼 사용량이 오 기가바이트, 그지? 아, 구 기가바이트, 그지? 구 기가바이트보다 크다. 그지? 귀무가설이 있고, 과연 그럴까? 그렇지 않다. 작거나 같아. 어. 이렇게 세울 수 있잖아. 이것도 뭡니까? 가설검정이죠. 그지? 내가 주장하는 값이 예를 들어서 오 기가보다 당연히 자기들은 새로운 뭡니까? 서비스를 갖다가 포지에서, 그지? 파이브지로 우리가 어, 서비스를 개선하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사용량이 사람들이 더 늘어날 거다. 서비스 조건이 더 좋아지니까, 그지? 사용량이 더 클 거다. 그래가지고 구 기가바이트보다 뭐 크거나 같다 쪽에 이게 있을 거고, 그지? 이런 쪽에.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이런 프로, 이런 사업을 갖다가 추진해야 된다는 쪽으로 뭐 주장하는 반면, 아니다. 이 사업은 해봤자 역시 별 변화 없을 거다. 처음에는 뭐 많이 소비가 증가, 매출이 증가되려다가 그것도 반짝일 거다. 응? 그지? 맞죠? 다른 업체도 똑같은 기술력을 개발을 통해 가지고 시장에 진입하면 우리도 매출이 그렇게 성장 안 할 거다. 이거보다 작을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죠. 그지? 내가 주장할 값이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귀무가설 기각하고, 그지? 사업 폐기, 폐기를 해야 될 거야. 그지? 만약에 내가 주장할 값이 요, 여기에 들어가잖아요. 어, 크거나 같을 거다 존재, 존재하면 어, 사업을 갖다 추진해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럴 때 뭘 사용한다? 역시 가설 검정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얘기죠. 자, 봅시다. 생활 주변에 이거 말고도 많죠, 그지? 여러 현상을 잘 관찰해야 될 것이고. 자, 봅시다. 가설 검정의 개념 나오죠. 페이지 사백 쪽입니다. 사백 쪽.
자, 읽어보겠습니다. 가설검정의 개념은 앞장에서 설명한 신뢰구간 추정의 개념과 유사하다. 주어진 유의 수준에서 모수가 포함될 범위를 구하는 것이 신뢰구간 추정이잖아. 그지? 범위를 구하는 것이 A값, B값을 구하는 것이, 그지? 신뢰구간 추정이잖아. 그지? 추정이었다면 주어진 유의 수준에서 어떻습니까? 주어진 유의, 유의 수준이 정해지면 당연히 이, 이 범위와 이 임계값이 정해지잖아. 그지? 즉 신뢰구간이 정해지잖아. 일 마이너스 알파가 정해지면 요 부분이 이분의 알파고 요 부분이 이분의 알파 이렇게 돼가지고 유의 수준이 정해지면 뭐가 정해집니까? 신뢰구간이 정해지잖아. 그 신뢰구간이 정해진다는 얘기는 바로 우리 구간을 알 수 있다는 얘기고, 이게 뭐 신뢰구간 추정이었고, 주어진 유의 수준에서 추측 혹은 주어진 유의 수준에서 추측 또는 주장된 모수의 값이 신뢰구간에 포함되는지, 신뢰구간에 포함되는지 또는 뭡니까? 유의 수준 구간, 신뢰하지 못하는 구간에 포함되는지를 가리, 가리는 것이 뭡니까? 가설 검정이죠. 그지? 그 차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예, 가설 검정의 과정을 우리가 단계별로 살피면 뭐 이렇게 가설 검정을 먼저 종류를 갖다 먼저 살펴보고 가설 검정의 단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가설. 가설은 어떤 거냐? 뭐 이래 소문이지, 소문. 아직까지 뭐 진실, 뭐 거짓이라는 명확한 뭐 증거가 어, 그러니까 받아들이기 전까지 하여튼 기존에 뭐 참이라고 받아들였던지, 그지? 또는 어떤 그런 어떤 참이라고 믿고 있는, 믿고 싶은 그런 소문이든지 또는 풍문이든지, 그지? 맞죠? 그런 어떤 이론, 이미 정설로서 과거로부터 확립된 이론이든지, 그지? 이런 것들 뭡니까? 가설입니다. 그지? 그래서 모집단의 특성을 대표하는 모수에 대한 주장이나 예상, 뭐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이런 걸 가, 가설이라 그러고, 가설에, 가설에는 종류가 크게 두 가지다. 주장인데, 하나는 귀무가설이라는 게 있고, 그지? 귀무가설이라는 게 있고, 하나는 대립가설이라는 게 있다. 뭐 쉽게 말하면 귀무가설은 기존에 뭡니까? 참으로 받아들여지는 과거로부터, 그지? 또는 현재까지 또는 최근에 사실로 받아들여지는 뭡니까? 이론이나 소문이나 풍문이나 이런 것들 말하는 겁니다. 그지? 이게 당연히 시간의 역사적 발전 단계나 또는 증거가 제시되면 이건 어떻습니까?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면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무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걸 귀무가설을 갖다가 어, 갈아 디비기 위해서 나오는 가설이 뭐냐면 대립가설입니다. 대립가설 또는 이걸 연구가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귀무가설은 주로 이제 영어로는 이제 null이라죠. Null. Null, zero. 독일어로 제로, 제로라고 하죠. 영이라고 하죠. 영. 영가설이란데. 영가설, 그지? Null hypothesis, 그지? 어. 참이라는 귀무니까, 귀무. 돌아갈 기 없을 무. 원래대로 돌아간다, 이거지. 예. 거짓이라는 증거가 제시되기 전까지 어, 원래대로 돌아간다. 즉, 참으로 받아들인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거 구분하기 위해서 대립가설은 에이치 원 또는 에이치에이 이렇게 에이치에이로 표시합니다. 얼터너티브, 그지? 어, 대체된다, 대체되는 가설이라는 뜻이죠.
그죠? 됐고. 자, 귀무가설 예를 들어서 이런, 자, 귀무가설 종류도 다시 뭐가 있냐면 단순 가설과 복합가설 나눕니다. 어, 모수값 하나만을 설정한다. 앞에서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도시민들의 생활 폐기물량이 평균 뭐 일 킬로그램이다 이런 식으로 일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적어주는 게 뭐, 뭡니까? 하나만, 하나만 값을 설정하는 것 같다고 우리 단순 대립, 아, 단순 귀무가설이라고 하고, 모수가 속, 속하는 범위를 설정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보니까는 어, 통신의 사용량이 뭐 구 기가, 그지? 구 기가바이트 이상일 거다 이렇게 부등호로 써서 나타내, 범위를 써서 나타내는 걸 우리 복합가설이라고 그러고, 그지? 다음 대립가설. 대립가설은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단측 대립가설, 그 다음에 양측 대립가설. 단측 대립가설은 어떻습니까? 귀무가설에서 설정된 값을 기준으로 어느 한쪽 범위를 포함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앞에서 봤을 때다시피 귀무가설이 어, 사용량이 구 기가바이트보다 크, 크거나 같을 거다. 그러면 뭡니까? 아니다. 구 기가바이트보다 대립가설은 예를 들어서 평균이 작을 거다. 그지? 이래 주장하는 거. 이게 단측 대립가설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뭡니까? 큰 쪽이 아니라 작은 쪽이잖아. 그지? 작은 쪽에 들어가는지 알아보기 때문에 좌측, 좌측, 단측 대립가설이라고 그러고요. 만약에 귀무가설에서 얘가, 얘가, 뮤가 구 기가보다 작다, 구보다 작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대립가설은 반대로 가면 됩니다. 그지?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도 되겠지. 마치 청개구리처럼 하는 게 대립가설이야. 그지? 애매기는 거지. 그지? 애매기는 겁니다. 자, 그럼 뭡니까? 이쪽에 있는지 확인하면 되지. 그럼 우측, 우단측 대립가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양측 대립가설은 뭐냐? 양측 다 따지주는 거지. 양측 다 따. 예를 들어서 앞에 봤다시피 쓰레기, 도시민들의 쓰레기 그 양이 어, 평균 일 킬로그램이다 했잖아. 그지? 근데 내가 알아보고 싶은 거는 일 킬로그램이 아닐 텐데 이겁니다. 일 킬로그램보다 크거나 작을 텐데 이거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결과로 봤을 때 일 킬로그램이라 했는데 일 킬로그램보다는 더 크거나 작을 거다. 어떤, 어떤 값보다 일 킬로그램에는 신뢰 구간을 벗어나서 훨씬 벗어나서 큰, 큰 쪽보다 이 임계값을 벗어나는 쪽, 큰 쪽, 큰 거보다 크거나, 그지? 임계값의 상한, 하한, 그지? 그지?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은 쪽에 있을 거다. 이래 주장하는 게 뭐냐면은 어, 양측 대립가설. 내가 주장한 값이 양쪽에 존재하는지 알아보는 거. 알겠죠? 자, 귀무가설에서 설정된 값을 제외한, 제외한 양쪽 범위를 포함하는지 들어가는지 알아보는 게 뭡니까? 양측 대립가설입니다. 아시겠죠?